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이천이백육십이 번째 강의로 구시월 신금생월, 구시월 신금 천간론 복습의 여섯 번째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인문역사 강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늘 말씀드린 내용대로 음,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구월생 신금은 어, 정인인 무토가 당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토가 모든 권세를 거머쥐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어머니가 되는 토세가 굉장히 강성합니다. 그래서 모강자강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말서 엄마가 강하면은, 엄마의 기세가 아주 강하면은 자식의 기세도 덩달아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모강자강, 여기 우리가 어릴 때 그 학교에 엄마들이 다니시면서 치맛바람 일으킨다 이랬는데, 엄마가 많이 다니고 이러면 자식이 자연히 학교에서 말발이 세지는 겁니다. 발언권이 세지는 겁니다. 그래서 모강자강의 시기에 출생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신금의 어머니 무토가 생존을 하고 있으니까 아주 기력이 강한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력이 강한 상태가 되어 있으면은 이게 이제 용신을 선택하는데, 기력이 강한 상태다 이래가지고 지난달처럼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칠, 팔월처럼 예를 들어 가지고 임수를 써가지고 이게 지금 뭐야 설기를 시켜줘야 된다. 신금의 어떤 기세를 빼줘야 되느냐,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토가 강성하기다는 사실을 먼저 염두에 둬야 됩니다. 월령을 했기 때문에 당권을 거머쥔 게 무토입니다. 무토가 일단은 강해졌다는 의미는 이거는 일간의 신금이 자칫 메모, 매금되는, 매몰되는 위험에 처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용신으로서는 첫 번째 용신은 정재 갑목이 들어와야 됩니다. 정재 갑목이 들어와야 무토를 소통한다. 정말해서 헤집어 가지고 무토를 개간을 해가 헤집어 가지고 이게 제어를 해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언제 이 신금이 파묻혀 설 수도 있는 것이고, 신금이 너무 이게 위세가 강해져 버리면 이게, 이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이 먼저 이러한 부분을 무토의 기운을 빼줘야 신금에 대해서 늘어주는 어떤 기운 자체도 축소가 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 무토를 소통하는 것, 갑목의 역할이 제일, 제일 중요하다. 그래 보고, 그 다음째 용신으로서는 상관이 되는 임수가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그, 이 신금의 상태가 이미 강해졌다 하지만 신금 자체가 연약하니까, 그러면은 이 신금으로서는 항상 그러지만은 이게 제극을 화로서 제극하기보다는 수로서 설계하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계속 해왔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그 다음째 설계도 하면서 그 다음째 강한 상태니까 깨끗하게 세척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빛이 나는 겁니다. 빛을 더 크게 확 붙여낼 수가 있는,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갑목이 용신으로서 첫 번째 용신은 갑목이 사주에 없다. 그러면은 이 공명을 찾기 어렵다. 정말 인생을 살아가면서 직업에 있어 가지고 공명을 얻기 어렵다. 공도 세우는 것도 없고 이름을 날리는 것도 없다. 정말 귀명이 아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명예를 없다. 이렇게 보고, 임수로서 씻어야만이 광채를 나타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임수가 없으면은 때가 꼬질꼬질 묻어가지고 무슨 광채가 나겠습니까? 그래서 임수로 싹 씻어줘야 광채를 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의 두 용신이 되는 예를 들어 갑목과 임수가 천간에 투간을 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복숭아 꽃이 만발한 동네에 이 신선이처럼 예를 들면 뭐 아주 그냥 도화꽃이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아주 그 이쁜 풍경 속에서 신선이 된 듯한 그 삶이다. 그런 것은 정말 과거에 급제해서 정말 고위공직자로서 정말 불편함 없이 부귀를 누릴 수 있는 편안한 그러한 뛰어난 인재다. 그래서 고위공직자로서 귀한 운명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임수가 투간을 하고 갑목이 암장되었다. 이렇게 되면은 무토가 임수를 제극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무토는 왕성한데 임수를 제극 안 할 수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다면은 보통의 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 이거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임수가 흐름지 못하니까, 이 뭐야 무토에 막혀가 못 흐르니까 이거는 보통의 명이다. 이렇게 보고, 갑목이 투간이 되었다. 그리고 임수가 그런데 반대로 암장이 되었다. 이렇게 되면은 공직자가 아니고 일반 기업체에서 입신이 가능한 사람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일반 기업체에서 임원급으로 일단 그 입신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화토라는 것이 이 사주에 있어 가지고 병이 되는데, 이때는 수하고 목이 이 병에 치료될 수 있는 약이 된다. 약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화토가 병이면은 수목이 약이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갑술월과 예를 들어 임수가 암장되고 경금이 투간이 되었다. 이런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술토는 이게 경금을 생금하는데 기력을 탕진해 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무토에 있어 가지고 무토가 아니야 이 그 술토가 어떤 그러한 그 기력을 탕진해 버리면은 임수를 혼탁시킬 수 있는 힘이 빠져가지고 혼탁을 못 시킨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 되면은 우리가 거탁유청이다. 이래 이야기합니다. 거탁유청은 국가고시에 역시 합격할 기명을 지녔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 다음째, 무술월이다. 무술월인 경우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제 그 이제 무술월이니까 일단은 갑목이 투간이 되지 않고 지지에 암장되어져 있다면은 무술월이면은 갑목이 투간이 돼줘야 되는 제일 좋은데 암장되어져 있다면 왕성한 토세를 이겨낼 방법이 없습니다. 이 무토가 예를 들어 가지고 그래 되면은 무토를 못 이겨내, 토세를 못 이겨내면은 이거는 인수가 너무 지나치니까 이건 평범한 운명이 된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상관임수가 하나가 투관되고 갑목이 없다. 그러면은 부는 이룰 수가 있다는 겁니다. 부는 이루는데 공명은 얻기는 못한다. 왜냐하면 무토가 강하기 때문에 연못은 이루는데 거대한 호수는 하나 이루어가지고 부는 얻는데 여기에서 공명을 흐를 수는 없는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천지를 적시면서 흘러내리지는 못한다. 도도히 흐르지는 못한다. 그래서 이거는 공명은 얻지 못한다. 그 대신 부는 얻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사주에 토가 왕성한데 그 월간하고 시간에 병화가 그 다음 이제 신금이 병화하고 신금이 투관이 됐다. 월시간에 천간에 투관이 됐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관인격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관하고 인이 투관이 됐으니까 관인격이다. 그러면은 이때는 약간은 정도의 귀함은 이룬다. 아주 크게 귀하는 것은 아니고 약간의 귀는 이룬다. 이렇게 보고 이때 지지에 신금이 생주하고 있다. 신금을 생주해주는 진토가 자리했다. 신금을 생주해주는 진토가 지지에 자리하는 경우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영화로운 운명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 그 솔직히 말해서 그냥 영화로운 것이 아니고 예를 들어 가지고 월시간에 병화가 있고 신금이 투관되는데 관인격에서 진토가 자리, 지지에 자리하는 경우 그냥 영화로움이 아니고 굉장히 크게 거의 무한대에 정말 하자면은 우리가 그룹 회장격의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부귀한 명을 이룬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왜? 무한대의 영화다 이렇게 해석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볼륨이 큰 그게 사주 극을 지닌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사주에 목이 많고 토가 두텁다. 사주에 목이 많고 토가 두텁다. 그 대신에 수가 안 보인다. 이렇게 되면은 평범한 명이 된다. 이렇게 보고 만약 천간의 개수가 격급이 국을 이루었다. 천간의 개수가 두세 개가 같이 자리를 했다. 이렇게 되면 세수를 이룰 수가 있다. 깨끗하게 씻김이 가능하다. 예를 들면 인수의 역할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부를 이루는데, 부를 이루는데 쉽게 부를 이루는 것이 아니고 고생할 만큼 하면서 부를 이루는 것이다. 그게 다른 점이다. 즉 말해서 이게 토가 목이 많고 토가 두터운 상황, 토가 중간 상태가 되면은 개수가 중복되는 상황이 되면은 부는 이룬다. 부는 이루는데 다만 이거는 고생을 많이 한 상태에서 내가 결과적으로 작년 이후에 큰 부를 이루게 된다. 이렇게 해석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약한 기토가 있어가지고 이 매금이 되는 상황이 돼버리면은 이게 흉이 됩니다. 이 기토에서 매금이 되는 상황이 되면은 흉이 되니까 기토가 투관되고 계수가 투관이 된다. 이렇게 되면은 계수가 따라 붙으면은 그래도 금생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말단 공직자의 명을 이루지만은 기토가 많다. 기토가 많다 이러면은 부는 없지만 부는 얻어낸다. 부는 부자는 된다. 하지만은 뭐 공직자로서의 공명은 없다. 이런 점입니다. 그 다음 이제 어, 달이 바뀌어가지고 시월생 신금인 경우, 시월생 신금은 해월입니다. 해월입니다. 해수가 이제 당권을 하고 장악합니다. 그러면은 암장되어져 있는 목이 활동을 시작한다고 보는 겁니다. 해월에, 해월에 목이 움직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봄에서 인월에 목이 움직이는 것이고 이미 해월에 목이 움직인다고 보는 겁니다. 명리학에서는. 그래서 병화의 온난을 반사해가지고 병화, 병화가 그 온난을 반사받아가지고 작은 봄철 때 해월은 그렇게 춥지 않으니까 그래서 소양춘이다, 작은 봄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소양춘의 움직임이 나타나는 시기에 출생을 한 거다. 아주 적절한 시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너무 춥지 않은 시기고 봄같이 따스하니까 이때는 해월이라 하더라도 시월이라도 이 시기에 신금은 임수의 씻김을 반긴다. 세수를 깨끗하게 씻기는 것을 반긴다. 그래서 용신으로서 임수를 취하게 된다 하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조후로서의 병화가 필요로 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임수가 우선, 병화가 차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주에서 임수가 예를 들어 가지고 투관되고 병화도 같이 천간에 투관을 했다. 그러면은 금은 순수하고 물은 맑다. 그래서 금백수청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금은 휘고 금은 흰빛을 내고 물은 푸른 게 맑다 이런 뜻입니다. 금백수청의 귀명이다. 그럼으로써 과거 급제자의 이름을 예를 들어 가지고 금으로 새긴다. 금방제명. 이게 당나라 때 탑에다가 금, 금으로 써가지고 이름을 새겼다. 과거 급제자들은 이만큼의 귀한 어떤 운명을 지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금방제명의 부귀한 운명을 이룬다. 고위공직자로서. 그 다음 이제 금백수청이라는 것은 해월에 발달을 합니다. 해월에 발달을 하는데 병화가 투관되고 임수가 암장되는 경우 이때는 소기다. 기함을 얻지만 기함이 작고 임수가 투관되고 병화가 암장되는 경우 두 개 다 투관되면은 대기고 이게 지금 이제 뭐 금방제명인데 하나씩만 하나가 투관되고 하나가 암장되는 경우 이럴 때는 그 예를 들어 병화가 투관되고 임수가 암장되면은 소귀를 얻고 귀한 것을 작은 귀하고 임수가 투관되고 병화가 암장돼 버리면은 부를 얻되 작은 부를 얻는다. 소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병화는 귀함을 취합니다. 병화는 귀함을 취하고 임수는 부를 얻습니다. 그래서 병화와 임수가 모두 암장되면은 보통의 명이 되고 무토가 그 다음 이제 임수 둘 다 이게 투관이 된다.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저축이 열심히 하고 굉장히 착실하고 알뜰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고, 임수가 왕성하고 무토가 없다. 이렇게 되면은 빈천하다. 이렇게 보고, 무토가 왕성한데 임수가 약하다. 이렇게 되면은 명예와 명성을 얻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갑목이 왕성한데 무토가 약하다. 이렇게 되면은 예능인으로서, 예능인으로서 부를 이루는 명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갑목이 왕성한데 무토가 약하다. 신금에서 이렇게 되고, 기토가 왕성한데 무토가 나타났다. 기토가 왕성한데 무토도 나도 이라고 형님이 따라왔다. 이렇게 되면은 임수는 힘을 잃습니다. 용신이 힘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면은 그냥 성실한 사람, 토는 성실하니까 성실한 사람의 끝인다. 이렇게 해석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